안녕하세요. 은쨈놀이터 은쨈
마미손입니다.
은쨈은 어제 졸업식을 했는데요. 단체 친구들과 같은 반이 안 돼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새로운 친구들과 보낼 일 년은 즐거울 거예요. 은잼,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오늘은 달콤바삭 초코칩 피칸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재료 나와주세요. 쿠키 믹스, 초코칩과 피칸, 계란 한 개, 버터 육십 그램, 그리고 큰 그릇, 종이 호일을 깐 오븐팬, 실리콘 주걱.
버터는 렌지에 삼십 초 정도 돌려서 말랑하게 해주고, 계란은 실온에서 한 시간 정도 미리 꺼내놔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오븐은 백팔십 도에서 미리 예열을 해주세요.
우선 믹싱볼에 초코칩 믹스를 넣어줄게요. 계란 한 개, 녹인 버터를 넣고 고무주걱으로 잘 섞어주세요.
가루가 잘 튀지 않게 조심조심 주걱으로 잘 섞어주세요. 반죽을 섞을 때는 이렇게 빙빙 돌리는 것보다는 십일자를 긋듯이 반죽을 이렇게 섞어주는 것이 더 바삭바삭한 쿠키를 만드는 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처음에 재료들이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십일자 모양으로 이렇게 그어주면서 섞어주다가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골고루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리고
그럼 제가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반죽이 튀지 않게 잘 섞어 볼까요? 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으깨면 질겨져요. 이렇게 끊듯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릇을 돌려주면서 하면 좀 더 반죽이 잘 뭉쳐지겠죠? 그리고 중간에 다진 피칸과 초코칩을 넣을 거예요. 피칸 대신 다른 견과류를 넣어도 좋아요.
와, 내가 좋아하는 피칸이다.
그래요. 은잼은 피칸을 좋아해서 마미손이 피칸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더욱 달콤하게 만들어줄 초코칩도 골고루 섞어줄게요. 다시 이제 가루가 섞-, 보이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잘 섞어주세요. 재료들을. 이제 반죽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죠?
어, 아주 비 오고 난 뒤에 흙 깔린 땅 같아요. 반죽 질감이 눈으로 보기에는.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주걱에 붙어있는 이런 덜 섞인 반죽들도 다 이렇게 떼내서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줄게요.
왜냐면 안 쓰면은 맛있는 쿠키가 아까워져요. 써야지 조금 더 큰 쿠키를 만들 수 있어요. 그쵸, 마미손?
그래요. 자, 이제 반죽이 완성이 다 됐어요.
다음 종이 호일을 깐 오븐팬 위에 떡국 크기만큼 떼서 올려주세요.
해줄게.
반죽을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눌러주세요. 일자
반죽이 숟가락에 달라붙으니까 살짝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꾹 눌러주세요. 살짝. 그리고 반죽을 쿠키팬에 이렇게 오븐팬에 얹어 놓을 때 약간 간격을 두고 올려놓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퍼져요.
오븐에, 오븐에 들어가면 쿠키 반죽이 오븐의 열 때문에 녹으면서 살짝 퍼지거든요. 만약에 다닥다닥 욕심내서 다닥다닥 붙여놓으면 나중에 쿠키들이 서로 다 달라붙은 모양으로 구워지게 돼요.
마미손 이 정도 크기면 된 것 같지 않아요?
자, 이 정도는 이제 된 것 같죠?
은채미 제일 큰 쿠키 먹을 거예요.
자, 이제 다 눌러줬으니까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구울 거예요. 오븐은 엄청 뜨겁기 때문에 꼭 부모님이나 어른들께 도움을 받아야 해요.
잘 구워진 쿠키는 뜨거우니 부모님은 부탁해 식힌 방에 식혀주세요. 초코칩 쿠키 완성!
음, 달콤한 향이 참 좋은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은채, 맛이 어때요?
빛깔이 고소하고 초코칩은 달콤해서 우유와 먹기 딱일 것 같아요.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이만 안녕!